오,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.
할렐루야. 시월 십일일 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 속의 모래알이 나중에 진주가 된다고 하죠. 이것은 우리의 시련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진주처럼 빛날 것이라는 것과 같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하루가 잘 참고 견디는 하루 되셔서 진주처럼 빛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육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욥은 엘리바스의 말을 듣고 자신이 왜 탄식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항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. 욥의 항변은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의 깊은 내면을 잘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. 고난 속에서 느낄 수밖에 없는 우리의 탄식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첫째, 고통의 무게입니다. 이 절 말씀에 내 괴로움의 무게, 고통의 무게를 저울에다가 좀 달아봤으면, 삼 절 말씀에 그 무게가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겁다, 이렇게 그 고통이 얼마나 무거운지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고통의 무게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공감하는 그 무게일 거라고 봅니다. 이 고통의 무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억누르기 힘든 불평이나 또 원망으로 그들의 무게를 표출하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둘째, 극심한 두려움입니다. 사 절 말씀에 보면 욥은 하나님이 독이 묻은 독화살을 나한테 쐈다, 이렇게 표현합니다. 하나님이 나에게 독화살을 쐈다라는 표현은 욥이 얼마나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과 배신감에 쌓였는지 느낄 수 있는 말씀입니다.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사람들은 그 어떤 누구의 조언도 달걀에 달걀 흰자에 소금 없는 것처럼 또 역겨운 음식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. 셋째, 무력함에서 오는 우울증입니다. 십일 절 말씀에 내가 무슨 기력이 있겠느냐 한탄하면서 육신도 영혼도 무력해져 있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십이 절 말씀에 나의 기력이 돌과 놋쇠 같구나 하면서 고통을 참아낼 기력도 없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고통 속에 놓인 사람들은 이러한 무기력한 모습을 통해서 견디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가 있죠.
믿음이 무엇인지 아세요? 믿음은요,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. 고통의 무게, 극심한 두려움, 무력감에서 오는 우울증, 이러한 모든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모든 시련을 몸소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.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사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나의 고통을 다 하시는 예수님의 위로가 함께 하셔서 이제 우리와 같이 고통받는 우리의 이웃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위로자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시기에 연약한 모든 것을 다 주님께 가지고 나가 나의 위로를 받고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새 힘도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